오늘은 하얀 눈이 내릴 때 가장 맛이 좋다는 홍천 특품 무청시래기에 대한 설명을 해보려고 영상을 진행합니다. 강원도 홍천 지역의 날씨가 영하로 떨어질 때 무청시래기가 마른 것을 첫 출하를 하게 되는데요. 무청시래기는 약 칠십 일에서 팔십 일 정도 말리게 됩니다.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마른 무청시래기는 그늘을 지어서 마르게 되면 특품 무청시래기인 시퍼런 무청시래기가 나옵니다. 햇살이 들어가서 마르게 되면 누런 시래기가 나오고 시퍼런 색깔을 다 잃게 되는 거죠. 오늘은 강원도 홍천 지역의 특품 무청시래기에 대한 설명을 간략히 해봤는데요. 주문하실 때는 여러분들의 주소지와 성함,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홍천입니다.